십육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어, 등식에 대한 성질을 우리가 어, 문제에서 파악을 하고 그 각각의 값들이 얼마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등식의 성질에서는 여기, 그러니까 양변에 더하기를 했을 때, 똑같은 값을 더했을 때, 똑같은 값을 뺐을 때, 어, 성립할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곱하기 얼마를 했을 때, 나누기 얼마를 했을 때 그것도 성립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곱하기랑 나누기에서는 주의할 점이 있죠. 어, 영을 곱하거나 영을 나눈다는 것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여기서 보았을 때는 어, 이엑스, 지금 여기에 있는 식인 거죠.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오다. 여기서 이 과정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x에 대한 값이 얼마인지 찾아낼 수 있을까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여기서 가에 대한 조건이 여기 나타내져 있죠. 얼마를 m, m의 값을 뺀다. 지금 플러스 사에 대한 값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사에서 마이너스 사를, 그리고 오에도 똑같이 마이너스 사를, 그러면 이 값은 없어지겠고 이엑스는 일이라는 값이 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엑스에서 x만 남는 값으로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얼마를 나눠줘야 될까요? 맞습니다. 이로 나누어져야 됩니다. 곱, 나누기 이는 곱하기로 바꾼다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식을 적어본다면 이엑스 이분의 이엑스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뒤쪽에도 이분의 일이 되어져서 앞에 있는 이와 분모에 있는 이와 분자의 이가 약분되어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입니다. x의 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확인을 해본다면 m의 값은 우리가 얼마를 빼줬냐? 자, 빼기 잘 보셔야 됩니다. 빼기 사를 했지만 m이 마이너스 사 값이 아니라 빼기는 되어져 있기 때문에 m은 사, 그리고 n은 우리가 이로 나누어졌죠. 이, 그리고 k의 값은 얼마? x의 값이죠. 이분의 일입니다. 이걸 우리가 m 더하기 n 더하기 이케이라고 했을 때 m은 사, n은 이, 이케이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얘는 일이 되겠죠. 정답은 칠입니다.